아이고, 또 궁금해. 할아버지 봐봐, 할아버지.
아이나, 아이나 이쁜 짓 해봐.
이쁜 집,
이쁜 짓?
이쁜 짓.
이쁜 집.
이쁜 짓 해봐.
응? 응.
예.
오, 밖에 못해?
요즘에 계속 뭐야, 뭐야, 막 이래요.
뭐야, 그래?
그래야?
<laughs> 너 뭐야?
뭐냐고. <laughs>
뭐야?
그걸 뭐야, 그걸.
이게 뭐야, 막.
이게 뭐야, 그래?
응, 이게 뭐야?
이 뭐야, 그래?
막 이래요.
응.
야, 모자가 잘 어울린다.
인물이 좋으니까.
저번, 아니, 저번에 그 뭐지, 이렇게 빵 모자라고 하나?
응.
그거 썼을 때도 이 비행기에서 금방 내린 사람 같더라.
얘는 이게 체인 모자보다 빵 모자가 더 어울릴 것 같아. 왜냐면 잘생겼잖아.
예, 예. 그거 저번에,
인물이, 음.
모자가 잘 어울려.
희한하게 애미한테 간다.
어, 제비한테 간다. 어떻게?
애미가 구박하나.
뽀로로 했어, 뽀로로.
아니, 아니.
응? 애미가 아무래도 구박하는 것 같은데?
아빠랑 좋은 것만 해서.
그랬죠, 우리 애기.
야,
걸어가, 걸어가.
나이키를 입었네? 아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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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지 애비가 메이커로 들썩서더니 이제 우리 아이도 이제 메이커로 들썩섰네?
작아요?
예.
네, 작아.
작아요?
진짜 너무, 너무 비싸서 못 사겠어.
장난감을 사러 가나? 아, 저기 사러 간다는 게 아니라 가지러 가나?
아,
에 잘 걷는다, 이제.
아,
아이고,
좋아.
어이구,
어? 리모컨?
아이고.
리모컨 찾았어.
어이구.
저 꼭 제비한테 가. 응,
음. 예, 신났네.
저녁에 이제 오빠 오면은 비밀번호 누르잖아요.
응, 응.
막 소리 지르면서 막 가요.
아, 그거 좋아서.
네, 소리 지르면서.
<laughs>
어,
좋아가지고.
좋지, 둘이만 있다가.
네.
또 장난감 한 것도 이렇게 사고.
그게 뭐야? 그게 뭐야?
음,
좀 나와야 돼.
<laughs>
<laughs> 좋단다.
에, 에.
뭐 이렇게 많이? 아, 잠깐만요.
응, 뭐, 응, 뽀로로. 뽀로로지? 뽀로로.
저기 22일 날은 엄마 쉬는 날이니까 그날 제 그거, 예, 차.
차 산다고? 얘가 차를 탈 수 있어?
아,
차요?
응, 뭔 차?
아, 됐어.
응?
응?
왜? 사야지.
아, 애기 차 있어, 이만한 거.
아니야, 됐어.
차 있어 있기는? 그 너무
아, 내가
아니, 아니.
커서 놀 데도 없을걸?
네.
응, 조금 더 크면 사.
왜?
아니,
아니, 아니.
아니, 내 생각에도 조금 커야 살 것 같아. 아직 몰라.
그냥 한 말이야.
왜 저기 여기 충남 여중고 그 위에 운동장에 다 깔아놨잖아. 가서 끌고 이렇게 태워주면 되지.
음.
그 큰 놀이터가 아니, 거기 차도 안 들어오고 좋아 진짜. 길을 저 만들어놔가지고 좋잖아.
네, 맞아요.
어,
응, 아이고, 아이고, 저, 넘어가겠다.
최근에 병원 가서 애기 보고 왔는데 아이 그 초음파 때랑 얼굴 똑같아요.
응, 응. <laughs> 그럼 엄청 잘생겼겠다?
네, 또 똑같아요. <laughs>
아, 이번에 애미 닮아야지. 똑같은 거 나오면 어떡이야.
아니요, 보는 사람마다 엄마 많이 닮았다고 그러고
예.
눈매
아, 그래?
반반이요.
같은 데는 닮았지.
어, 네, 반반이에요.
어떤 사람은 나 닮았다고.
거의 저 닮았다거나 아니면 오빠 닮았다거나 네, 그러더라고요.
아, 그래? 야, 공부 너무 잘해도 문제요. 그냥 평범하게 키우는 게 제일 좋아.
음.
공부 잘한다고 뭐 잘 살아?
예. 그럼 평범한 게 최고야.
공부 잘한다고 다 잘 되는 것도 아니야.
건강하고 평범하고.
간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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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질.
너 꼭 지혜비한테 가.
<laughs> 자, 아름네.
근데 애비하고는 좋은 기억만 있어서 그런가 보다.
어, 그런 것 같아요.
애비는 또 뭐라고 하고 막 그러니까.
네. 저한테 막 혼나고
예.
음,
싫은 것도 같이 해야 되고
예.
음.
하니까.
에헤.
에 섞이면 안 되지? 섞이면 안 되지? 어, 내가 가니까 뭐라 하는 거 봐.
오.
왜
오.
뭐라 해요, 뭐라 해요.
그러느냐고. 어.
어.
막 지혜비한테 뭐라 하니까 나한테 뭐라 하더라니까.
오. 예.
아, 나 어이가 없어갖고 진짜. 아, 역성 들더라니까?
이게 아들 난 게 아니라 효자 났다니까.
어, 안 돼.
아니, 저거 칼이잖아.
아니야.
저거 칼이야, 저거 칼. 예.
칼이래. 또 뭐 할머니한테 뭐라 할 거야? 또 할머니한테 뭐라고 할 거야?
아, 그걸 뺏어야 돼.
할머니한테 뭐라고 할 거야? 응? 응? 옳지. 아이고 착해. 이건 안 돼. 꼭 기른 걸 좋아해.
예, 긴 걸. <laughs> 제 지휘관 될까나 봐.
<laughs>
예. 이게 긴 거를 이렇게 말이지. 나중에 동생하고 싸우지 말고 잘 리드를 해야 되는데.
에이, 지지? 지지? 지지야. 응, 지 할머니 주는 거야? 아이, 고마워.
저기 누구는, 예, 하나는 준이한테 많이 얻어터졌어.
고마워.
너 기억나냐?
너 할머니한테 뭐라 그랬지?
아, 내가?
그래.
아, 여기 할머니한테 뭐라 하네?
아,
너는 하나 많이 때렸어.
너 많이 때렸어, 이 새끼야.
예.
아, 어렸을 때?
너 하나한테 잘해야 돼, 인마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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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어렸을 때 기억이 안
걔, 그 어렸을 때 맨날 걔 울고 다녔잖아.
응, 응, 응.
어.
이게 우애가 누나만 참 좋아해?
예, 누나야 돼.
머스배라 무서웠더라. 어, 뭐래? 뭐라 그랬어? 아이니?
어.
빵 모자스 훨씬 이쁠 것 같아.
야, 그게 그 색깔도 검은색이고 그래 멋있더라고.
인물이 환해가지고. 그래, 뒤로 쓰든지 봐라. 이쁘, 인물이 더 낫지.
예.
났어?
왜 지혜비를 잘 따르지? 참, 그 희한하다니.
원래 네 서희도 엄청 따랐잖아.
예, 맞아. 서희가 그 전에 그랬잖아. 여름에 그 저기 뷔페집에 갔을 때. 아유, 나 외삼촌 옆에 앉고 싶다.
음.
<laughs> 마주 앉았는데.
저희 조카도 근데 오빠 엄청 좋아해요.
누가?
조카도, 저희 조카도.
조카도?
그래요?
네.
얘가 사람을 이렇게 따는 형 그런 게 있다니까?
맨날 모부, 네.
어, 그래요?
모부 보고 싶다고 맨날. 네.
아, 잘해주니까.
네. 좋다 그래요.
어, 그러니까 한, 저, 누구, 저기, 서희가 그랬었어.
크면 무슨
아유, 외삼촌 옆에 앉고 싶다.
시끄럽대야. 시끄럽대.
아유, 아이, 그 전에, 그래가지고, 저 옆에 앉고 그랬었어. 뭐,
어이, 제법 떠드네. 응?
방이 떠든다며.
말도 못하는 게. 응? 누르는 거야? 그것도 어디 뗄라. 응? 가자, 이제.
겨울왕국 때 난리지?
잘 넣었어? 엄마가 준 거?
응.
어딨어?
주었어.
여기도
예, 잘 넣고, 어,
신발 어디 갔어?
신발 가져가야지.
모래 신다고? 모래 또 있지.
예, 일요일 날 쉬니까. 모레가 아니야, 일요일 날이야.
응?
애기 옷.
저 키 네 거 아니야?
아닌데?
애기 옷 아니에요?
어디? 어.
맞죠, 맞죠.
애기 입혀야지 춥지 않아?
추워, 추워, 입혀야지. 걸어왔지?
아니
아니, 병원
아니요, 저희.
병원 갔다 왔다.
갔다 왔대야.
아, 왜?
아니야, 피부에 뭐 좀 나서 뭔가 해서.
웬만하면 주사는 삼가라 바르는 연고를 달라 그래.
음,
네, 아, 그래가지고.
왜냐면 항생제를 아주 안 좋아.
예, 먹는 건 웬만하면 먹지 말고.
감기도 먹고. 아니, 먹는 거보다도 주사가 더 안 좋다니까.
어, 이거 주고 엄마.
이것도 찌더라잖아. <laughs>
응. 아주 찌들한 건 엄청 좋아해.
예, 띵고란 거는 별로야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가져가냐고? 안 돼.
그럼 자동차는 안 사는 거야?
자동차.
아직 이를 것 같아, 내 생각에. 그리고 집구석이 좁아갖고 놀 데가 있냐?
아이, 저 운동장에 타야지. 봄 되면 무조건, 그러면은 일단 연기?
그게 놀 데도 없어, 집에. 그치? 네 생각은 어떠냐?
저는 자리가 없어가지고.
아, 뭐게?
그래요? 그럼 연기. 그래도 크리스마스 때는,
아, 사달라고 사주지. 그까짓 거 못 사줘?
예, 그니까,
그래요? 사줘.
사줘?
<laughs>
그래,
어, 사줘.
비싸요, 어머니 그거.
사줄게.
<laughs> 비싸요.
예, 22일 날, 아니, 22일 날 당신 쉬잖아.
22만 원이래? 몰라. 크리스마스 날도 쉬던데.
아니, 그러니까 얘 쉬는 날 같이 가야지.
23, 23, 20, 크리스마스가 25일이지?
예,
24, 25일을 노는 것 같더라고.
예,
종류 몇 개 없어?
아, 어디서 인터넷에서 봤어?
아니.
그럼.
저기 가수원에 뭐 생겼더라고, 애기 용품 파.
음.
아, 어쩜 피부가 저렇게 뽀글뽀글까? 지금 닮아서 그런 거.